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 일 화요일 오늘 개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자신을 위한 시간을 할애해보세요. 성취와 도전을 일삼는다 하여도 오늘은 일단 한 걸음 물러서 관망하세요. 주변 정리를 하면서 휴식을 취하기에 딱 좋은 날이군요. 천구백구십사 년생. 오늘은 충동적으로 움직이거나 사사건건 시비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친구들과의 싸움은 절대 금물이에요. 책상을 정리하거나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것이 좋겠군요. 천구백팔십이 년생. 갑작스러운 이별수가 따르네요. 화가 나는 일이 생긴다 하더라도 오늘만큼은 언행을 조심하세요. 판매, 발표, 시험 운은 대체적으로 좋으니 자신의 일에 시간을 투자하세요. 천구백칠십 년생. 왜 이렇게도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일까요? 전혀 엉뚱한 감정으로 서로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군요. 가까운 사이일수록 언행을 조심하고 진정성 있는 대화를 시도해보세요. 천구백오십팔 년생. 정말 아쉽게도 애타게 기다렸던 소식은 오지 않고 일거리가 늘어나 점점 바빠질 것 같네요. 이럴 때일수록 여유롭게 일정을 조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천구백사십육 년생. 자녀의 일로 걱정이 생길 수 있어요. 이 일로 배우자와 다툴 수 있으니 대화를 할 때 부드럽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신경 쓰세요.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이렇게 오늘 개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